자, 여러분들 이 번 문제 봅시다. 자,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을 붙여서 만든 도형이래요. 그죠? 한 변의 길이가 일입니다. 그죠? 그랬을 때, 네 점 오에이비씨에 대하여, 자, 오에이 벡터가 A 벡터, 오비 벡터가 B 벡터, 자, 오에이, 아, 요게 A 벡터구나, A 벡터. 그죠? 그 다음에 오비 벡터, 오비 벡터가 B 벡터라고 할 때, 자, 오씨 벡터는 엠에이 벡터 더하기 엠비 벡터를 만족시킨다. 음, 그러니까 오씨 벡터를 표현해봐라. 에이비로. 그죠? 어, 그랬을 때 실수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해봐라. 그랬어요. 여러분들 오씨 벡터 보니까요, 요렇게 되고 있죠. 요렇게. 그죠? 그래서 이제 선생님 어떻게 갈 거냐면요. 자, 오씨까지 가려면, 자, 여기 요 벡터. 그죠? 요 벡터 더하기 요 벡터 더하기 요 벡터. 이렇게 가면 되겠죠. 그죠? 어, 그래서 자, 요 벡터. 먼저 요 벡터를 구하려면, 자, 요 벡터하고 방향이 반대인 요 벡터 있죠. 요 벡터. 그죠? 자, 여기다 선생님이 그렸는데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벡터. 자, 오비 벡터. 오비 벡터, 이게 B 벡터죠. 그 다음에 여기가 뭐예요? 오에이 벡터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평행사방향을 만들면, 자, A 벡터하고 B 벡터의 합이 뭐예요? 그지? 요 벡터가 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요 벡터를 선생님이 C라고 할 겁니다. C. 그죠? 어, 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죠. 여러분들. 이 벡터를 C라고 할 거야. 그러면 여기가 C 벡터라고 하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벡터는 뭐가 됩니까, 여러분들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벡터. 이게 C 벡터예요. 이게 C 벡터면 한 칸, 두 칸, 세 칸이니까, 아, 방향은 반대고 세 칸이니까, 그죠? 세 배죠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벡터를 어떻게 쓰면 돼요? 마이너스 삼 씨 벡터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그죠? 오케이. 그래서 마이너스 삼 씨 벡터. 그 다음에 이제 요 벡터. 요 벡터에는 뭐죠, 여러분들? 요 벡터가 A 벡터잖아, A. 그죠? 어, A 벡터인데 방향이 반대니까 요 벡터는 뭐예요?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니까 마이너스 A 벡터. 이렇게 되겠죠? 이해됐나요, 여러분들? 오케이. 그 다음에, 자, 요 벡터. 요 벡터는 뭐죠, 여러분들? 요 벡터? 요 벡터는, 그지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 벡터잖아. 근데 평행하지? 평행하니, 평행하고 크기가 어째? 반이잖아. 그지? 어, 방향은 같고, 어째? 방향은 같고 크기가 반이니까, 아, 이분의 일 B 벡터구나. 그지? 요 벡터는. 따라서 오씨 벡터는, 오씨 벡터는 요 벡터 더하기 요 벡터 더하기 요 벡터지. 이해되죠, 여러분들? 오케이. 그래서 오씨 벡터는 마이너스 삼 씨 벡터 더하기 마이너스 A 벡터 더하기 이분의 일 B 벡터. 이렇게. 그치? 어, 근데 C 벡터는 아까 뭐라 했어요? 여러분들 요 C 벡터는 C 벡터 대신에 A 벡터 더하기 B 벡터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그치? 오케이. 그래서 이렇게 쓰고. 그래서 이제 분배 법칙 해주면, 자, 마이너스 삼 에이 벡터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벡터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벡터, 마이너스 삼 비 벡터, 그 다음에 플러스 이, 이분의 일 B 벡터. 됐지? 오케이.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해주니까 얼마야? 마이너스 이분의 오 B 벡터. 그쵸? 그래서 M이 얼마예요? M이 마이너스 사. 그 다음에 N이 얼마야? 마이너스 이분의 오. 그래서 두 개 더해주니까 정답은 얼마다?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됐죠, 여러분들? 오케이? 좋아요.